안녕하세요. 주식도담입니다. 어, 오늘도 주식도담의 주관적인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지수 분석은 따로 안 할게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오늘 지수가 좀 좋긴 좋았는데 어, 페이크에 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 지켜볼 단계이고, 오늘은 이제 두 종목 볼 건데, 음, 우선은 첫 번째 종목으로는 어, 어, 두 개, 이제 두 개, 두 가지 종목인데, 어, 뭐가 좋다 이런 게 아니고, 음, 일단 좀 많이 빠진 거 중에 하나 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과거에 제가 분석했던 종목이 어, 많이 올랐더라고. 그래서 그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앞으로 어떻게 또 매매가 이루어질지, 뭐 그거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많이 빠진 종목을 보자면, 어, 코스맥스입니다. 코스맥스. 코스맥스, 어, 화장품 관련주네요. 음, 화장품 관련주인데, 어, 장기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바닥까지 온 것 같기는 한데, 어, 지금 이탈이 나왔거든요. 어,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거래량도 좀 많이 터졌네요. 주식수가 팔백만 주 중에 뭐 육십만 주 정도 터진 거면은 애초에 뭐 이렇게 막 유동성이 이렇게 막 크고 막 이런 종목은 아니긴 한데, 어, 시총이 좀 크거든요. 코스맥스 비티아이 거. 코스맥스, 어, 비티, 비티아이도 좀 볼게요. 전반적으로 안 좋네. 음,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좋은 종, 어, 좋은 자리들은 아닙니다. 어, 일단은 여기 얘는 이제 거래량이 좀 터지긴 했는데, 바닥에서 요거랑, 음, 코스맥스, 어, 비티아이. 코스맥스 비티아이도 별로 안 좋네요. 어, 그나마 좀, 어, 할만한 게 엔비티인데, 음, 엔비티 말고는, 근데 이것도 이제 다른 애들 쫓아갈 수가 있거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는, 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지금 전반적으로, 어, 사실 이제 요렇게만 보면은, 어, 좀 여기 깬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 깬 거 다시 깰 때는, 어, 손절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요런 하락 파동이고, 지금 이제 딱 여기가 이제 상장가 이후에 어, 이탈이 지금 나온 그림이거든요. 지지를 받았네. 어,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딱 지지를 받았네요. 육만 삼천오백 원. 중간에 뭐 액면병함 이런 게 있었나 보네. 네, 여기가 지지 라인인데 지금 이거를 이제 요런 거는 며칠 지켜보셨다가 일단은 요런 거 여기서 저점이라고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어, 요거는 여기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반등 안 하고 만약에 반등하더라도 여기서 한참 이렇게 하거든요. 어, 요걸 보고 저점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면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은데 지금 막 불나방처럼 저점이라고 자, 달려들면 조금 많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맥스 종목들은 어, 엔비티가 그나마 나은데 음, 얘도 지금 딱 여기가 손절 라인이거든요. 얘 여기 이탈하면 절대 안 돼요. 완전 근처에 있네요. 예, 제가 봤을 땐 요거 이탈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다른 애들 따라갈 것 같거든요. 어, 비티아이도 마찬가지고, 어, 조금 조심해서 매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건 안 하는 게 좋고, 만약에 이런 건 사실 무-, 이런 이 코스맥스, M, 뭐 비티아이나, 어, 엔비티는 뭐 물려 계실 것도 없죠. 어, 물렸다고 해봤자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물려 있는 건데, 이런 거는, 어, 손절 대응 잘 하시면 되고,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야 이제 물린다고 하면은 이제 보통 여기에 물려 계실 텐데, 음, 요거 이탈을 하면은, 어, 진짜 많이 위험해지니까 그 부분 좀 어떻게 해결을 할지, 어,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어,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이 종목을 좀, 그러니까 화장품 관련주 중에 제가 예전에, 어, 영상 보면은 화장품 관련주, 어, 이렇게 한국 화장품, 화장, 국제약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큐캐피탈, 큐캐피탈은 또 올랐을걸요? 예, 올라갔죠. 예, 올라가서 지금 지지받고 있는데 이런 거 지금 되게 좋아요. 어, 자, 제가 딱 그려놓은 대로 딱 됐네요. 여기서 이렇게 할 거다. 어, 그럼 여기서 잡아라. 분명 얘기했거든요. 어, 지금 딱 타점이에요. 어, 그 다음에 뭐 한국 화장품 이런 것도 좀 찔러, 지금 올-, 영상 올리고 나서 영상을 지금 제가 언제 올렸나요, 이거? 어, 사월 오일날 올렸네요. 요때 올렸네요. 요때 올리고 나서 이렇게 찔러주고 다시 눌러주고. 예. 일단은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예, 지금 삼십 퍼센트가 넘죠. 예. 근데 지금 뭐 요런 봉 자체가, 어, 좀 의미 있는 봉이 나온 거기 때문에 저는 근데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은 조금 그렇긴 한데, 아무튼 뭐 국제약품 이런 것도, 예, 지금 뭐 바로 오일날 이제 찔러주고 무증 뜨고, 어, 지금 딱 여기를 지지받아주고 있네요. 뭐 요런 게 차라리 낫지 지금 뭐 화장품 관련주 중에 코스맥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음, 다른 거는 몰라도 어, 코스맥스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진입 생각이 있으시거나, 어, 좀 그런 게 있으시면, 어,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라리 이런 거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국제약품 이런 거는, 어, 세력 이탈을 흔적 없거든요. 예, 이런 거 하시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과거에 또 종목 올려드린 게 하나 있어요. 음, 근데 조회수가 얼마 없더라고. 조회수가 얼마 없는데, 어, 삼십팔 회. 조회수가 얼마 없는데, 한 삼십 명, 삼십, 뭐, 한, 한 스무 분 정도 봤다고 보고, 그 중에 한 열 분 정도는, 어, 들어가지 않았을까, 어, 싶은 생각이 드는데, 요것도 제가 두 달 전에 제가 올린 거거든요. 삼월 십오일. 삼월 십오일이면 요때 올렸네요. 요때. 요때 올라가기 직전에 진짜 정확하게 포착을 딱 해가지고 올렸죠. 근데 제가 요거를, 어, 너무 급하게 잡지 말고, 어, 분할해서 잡아라. 이거 이제 과거에 요, 요렇게 딱 봤을 때는, 요렇게 딱 봤을 때는, 어, 보시면 이제 요렇게 저점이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흔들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일, 지금 일 차하고 이 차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잡아라 이렇게 했는데, 어, 일 차만 잡혔어요. 예, 그리고 날라가 버렸죠. 이제 요날 드렸으니까 지금 보시면 한 백, 백 한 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예, 백삼십 퍼센트 올라갔고, 지금 거래량 없이 단기과열 걸려있는 상태여서, 예, 단기과열 걸려있는 상태에서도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과열이 풀리면, 과열이 언제 풀리려나? 과열이 만약에 풀리면 십육 일날 지정됐고, 지정 예고일이 십육 일. 단기, 아, 여기 있네요. 단기 과열. 어, 오늘 딱 끝나는 날이네. 아마 내일 좀 거래량이 좀 터질 것 같아요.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내일 거래량이 터질 때 한 절반 정도 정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이거 노터스 그 코로나 관련주인데, 북한 코로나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계속 올리다가 그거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어, 북한 코로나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는 내일 아마 거래량이 좀 터진다면, 거래량이 안 터지고 올라가면은 조금 더 보유를 해봐도 되는데, 거래량이 만약에 터져주잖아요. 어, 이렇게 막 흔들 올리면서 거래량이 터지면 내일 정도에 한 절반 정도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요렇게, 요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일, 첫 번째 파동이거든요. 근데 첫 번째 파동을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가버리면, 좀 크게 가버리면, 어, 많이 빠져서 한 절반 중, 절반 뭐 부분까지 이렇게 빠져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한참 또 횡보하고 이 차가 나오거든요. 어, 지금 엘리엇 일 파밖에 안 나왔지만, 어, 이 파가 좀 시간이 걸려요. 예전에 제가, 제가 또 이거 또, 어, 드렸던 거죠.
현대사료 이런 것들 있잖아요. 현대사료는 그래도 얼마, 그, 그, 한, 현대사료가 아니라 한일사료인가? 어. 여기, 여기, 어, 딱 요, 요 때거든요. 요렇게 요것만 해도 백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어, 요거 두 개, 어, 상한가 두 개에, 어, 거의 이제 꼬리까지 상한가 세 개가 겹치면서 한 백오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어, 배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어, 제가 봐-, 생각했을 때 절반 정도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쫙 찔렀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노터스는 이렇게는 나오기 쉽지 않고, 예, 안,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어, 재료가 좀 짧아요. 어, 북한 코로나 같은 경우는 우-, 이거는 이제 우크라이나 때문에 그랬던 거거든요. 근데 우크라이나가 이제 장기화 됐잖아요. 원래 장기화 될 거라는 예상도 했었고, 예, 장기화 될 가능성이 높다. 처음에는 요 초반에 뭐 이월달 요럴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어, 이제 삼월부터는 이제 장기화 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어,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올라갔던 경우가 있었고, 음, 지금 보시면은 현대사료, 어, 노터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재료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예, 길지 않기 때문에, 어, 정리하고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절대 추격하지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내려오면, 어, 여기서 이렇게 딱 잡으세요. 예, 올라가니까. 최소 외봉으로 빠진 거는, 어, 최소 쌍봉 찍거든요. 예, 쌍봉 찍으면 또 한, 뭐 한 사오십 퍼센트짜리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니까, 예, 지금 막 추격해서 조급해 하시다가 물리지 마시고, 어, 만약에 거래량이 터지면 정리하거나, 거래량 터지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거래량이 안 터지면 혹시 모르겠는데, 어, 본인 실력이 되고 거래량이 안 터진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라면 제가 봤을 땐 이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 종목들이, 어, 뭐 안 간 것들이 많아서 그렇지 한번 가면 이렇게 가버립니다. 예, 제가 간혹 이제 그 우량주도 이런 초, 초장투 뭐 이런 거 외에 가끔씩 이런 거 드리잖아요. 예, 요것도 뭐 제가 드렸을 때는 실제로 뭐 한 이천억 정도 내, 이천억 한 중반, 이천오백억 그 정도였거든요. 예. 그때 드렸던 거고, 뭐 현대 한일사료, 어, 현, 현대사료 이런 것도, 어, 현대사료 요, 요때 드렸던 것도 뭐 요때는, 어, 얼마 안 했어요. 예, 요때는 뭐 한 이천억, 삼천억 정도밖에, 이천억도 한 천억, 천몇백억? 이천억? 뭐 이 정도밖에 안 됐고, 예. 어, 요런 가끔 이제 시총 잡고 이런 것들 가끔 드리는 거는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예요. 나중에 이제 제가 구독자가 많아지고 조회수가 높아지면 그만큼 개미가 탈 거기 때문에 저런 종목을 잘 안 올릴 거거든요. 그때 이제 따로 뭐, 어, 이제 뭐 팬클럽을 따로 만들어서 뭐 거기에 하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어, 지금 이제 조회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꿀 빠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좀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노터스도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겠고, 어, 이것도 지금 혹시나 내가 하고 싶거나, 어, 얼마나 더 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좀 참고를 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내일 또, 어, 좋은 종목이 있다면, 어, 종목을 한번 분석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신 것 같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